자, 우리가 삼 절, 사 절, 오 절 말씀을 읽었는데요. 전에 사 절 말씀을 가지고 이 디모데 눈물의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상고한 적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목을 뭐라고 붙였나요? 거짓이 없는 믿음이라고 했죠. 자, 오 절 보시면 뭐라고 쓰여 있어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한다 라고 한 표현이 있습니다. 여기 너는 누구죠? 디모데죠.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디모데를 향해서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거짓이 없다는 말을 표현을 바꾸면 어떻게 쓸 수 있나요? 거짓이 없다, 뭐 진실하다, 뭐 정직하다, 혹은 순전하다, 뭐 그런 표현으로 바꿀 수 있을 텐데요. 그러면 지금 바울이 디모데에게서 봤던 거짓이 없는 믿음, 진실한 믿음은 뭘까요? 자, 오늘 이 질문을 가지고 상고하려고 해요. 바울이 디모데에게서 보았던 거짓이 없는 믿음, 그 믿음은 뭘까 하는 겁니다. 우리가 사 절에서 본 것처럼 어, 디모데가 정말 하나님 앞에 교회와 주님을 향해 눈물의 사람이었단 말이죠. 그것도 아마 거짓이 없는 그의 믿음 가운데 일부분으로 포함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오 절 보시면요, 그의 거짓이 없는 믿음을 누구와 연결시킵니까? 자, 같이 읽어볼까요? 오 절만 다 같이 읽습니다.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이 디모데의 거짓이 없는 믿음이 누구에게서 왔다고 말합니까? 그의 외조모 로이스, 그의 어머니 유니게. 그러니까 그의 외할머니 로이스와 그의 모친 유니게로부터 그 거짓이 없는 믿음을 이어받았다는 거죠. 자, 두 사람이 나왔어요. 누구와 누구예요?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입니다. 자, 외할머니하고 어머니를 썼어요. 누가 빠졌어요? 더 중요할 수 있는 누가 빠졌어요? 아버지가 빠졌습니다. 아버지가 없진 않을 텐데요. 아버지가 분명 있을 텐데요. 부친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디모데의 아버지에 대한 기록이 성경 어디엔가 있을 텐데요. 딱 한 곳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에 보면요, 디모데를 바울이 루스드라라고 하는 곳에서 만나는데 그때 디모데에 대해서 소개하면서 그 어머니는 유대 여자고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이렇게 써요. 자, 그의 어머니는 믿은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자, 그런데 거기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할례를 주거든요. 이유가 뭐냐면요, 유대인들이 이 디모데에 대해서 뭔가 반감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반감을 없애기 위해서 할례를 행합니다. 자, 그 외에는 이제 이 디모데 가족에 대한 기록이 없으니까요. 자세한 상황은 모르지만 이 정도로도 충분히 디모데의 가정 환경을 우리가 어느 정도 그려볼 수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팩트는요, 유대 여자인 유니게가, 여기 믿은 유대 여자라고 사도행전 십육 장에 썼는데, 믿는 유대 여자인 유니게가 이방인 헬라인과 결혼을 했다는 거예요. 이게 팩트예요. 첫째 팩트입니다. 그러니까 비록 헬라인이지만 이 유대의 신앙에 대해서 뭐 적극적이었다거나 그래서 결혼한 게 아니에요. 만약에 이 디모데의 아버지가 유대의 신앙에 조금이라도 적극적이었고 유니게의 신앙을 굉장히 존중했다면 아마 디모데를 낳고 난 지 팔 일 만에 율법을 따라 할례를 행했을 수도 있고, 디모데가 혹시라도 유대인 공동체의 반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안 컸을 수도 있죠. 우리가 유니게에 대해서 그가 어떤 경위로 이 헬라인과 결혼을 했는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 어머니 로이스가 왜 유니게의 이 헬라인과의 결혼을 허락했는지도 우리는 모릅니다. 어찌 됐건 간에 유니게는 소위 믿음이 없는 이방 헬라인과 결혼을 했습니다. 소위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언약 가정을 이루지 못한 것입니다. 그게 팩트였다고요. 이 디모데가 살았던 지역이 터키 중앙에서 약간 남동쪽으로 내려온 루스드라라고 하는 지역인데요. 유대가 아닙니다. 이방 지역인데 거기에 있는 유대인 공동체가 있었고 유대인들의 공동체가 꽤 강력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사도행전에 보면 유대인 공동체가 할례 없는 디모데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하게 생각했단 말이죠. 그럴 정도로 유대인 공동체가 강력했습니다. 어, 믿는 유대 여자인 유니게가 헬라인하고 결혼을 한 것에 대해서요, 그곳 유대인 공동체는 어떻게 봤을까요?
뻔히 상상이 되잖아요. 어떤 눈으로 봤을까요? 유니게가 이방 결혼을 하도록 허락한, 어찌됐건 허락할 수밖에 없어서 했든 어쨌든 그 로이스에 대해서나 유니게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평가했을 가능성이 짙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런 식이죠. 왜 유대 여자가 이방인과 결혼을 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기 쉽지, 와, 역시 믿음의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았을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 본문에 나온 표현을 가지고 생각하면 거짓이 없는 믿음, 진실한 믿음을 가진 유니게고 로이스다, 이렇게 평가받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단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자, 이방 땅, 루스드라라고 하는 그 이방 땅에서 유대인으로 사는 엄마 로이스, 그의 딸 유니게, 그들의 삶이 굉장히 부유하고 넉넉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이 생활도 어려웠고 그 유대인 공동체에서 이 주류가 아닌 뭔가 아웃사이더 같은 그런 비주류의 삶을 살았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삼 절 보면요, 디모데에 대해서 또 어떤 말을 썼는지 보세요. 뭐라고 썼어요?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디모데를 생각하면서 그런 말을 한단 말이죠. 자, 그러면 청결한 양심으로 하나님을 섬긴 조상을 생각할 때 그 아버지 쪽을 생각하는 건 아니잖아요. 디모데의 아버지는 헬라인이었으니까요. 자, 하나님 섬김을 중심에 둔 언약 가정을 유니게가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들 디모데를 낳고도 율법을 따라 팔 일 만에 할례를 주지도 못했단 말이죠. 그런데 바울 사도는 뭐라고 이야기를 해요? 청결한 양심으로 그 어른들부터, 집안 어른들부터 하나님을 섬겨왔다. 또 로이스와 유니게 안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다고 말씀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정말 큰 위로와 소망을 받았습니다. 청결한 양심으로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진실한 믿음, 거짓이 없는 믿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마음에 새로운 빛을 받았습니다. 자, 거짓이 없는 믿음 혹은 청결한 양심으로 하나님을 섬김이 사람들이 그냥 쉽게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과 하나님의 평가는 다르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의 청결함을 생각할 때요, 그 사람 마음의 깨끗함이 얼만큼 쭉 이어졌고 그 양이 얼마나 되느냐, 이걸 생각할 게 아니에요.
일정한 수준의 그 청결함, 깨끗한 마음을 얼만큼 순전하게 유지했느냐, 이게 아니란 말이죠. 누가 봐도 인정할 만한 어떤 삶의 결과와 열매를 나타내야만 되는 것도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누구처럼요? 로이스와 유니게 모녀처럼 말입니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 삶이 너무 힘들었어요. 그런 힘든 삶의 여정 가운데서 로이스도 유니게도 그 상황은 알 수 없지만 헬라 이방 남자와 결혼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어요. 물론 후회했을 수 있고 후회가 깊었을 수도 있습니다. 어떻든 그런 선택을 해버렸어요. 그런 삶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더 팍팍한 삶이 되었을 수도 있고요. 사람들 앞에 떳떳하지 못하고 내세울 만한 믿음의 삶으로 드러나기도 어려웠을 수 있습니다. 참 아쉽지만 그렇게 됐고, 그래서 마음 무겁게 삶을 이어갔을 수도 있다고요. 삶의 모양새가 소망스럽지 못했어요. 부끄러웠어요. 실패한 것처럼 드러나는 삶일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 드러난 모양새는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이루어낸 혹은 드러낸 삶의 모양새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게 절대적이지 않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살아온 여정에서 나타냈던 결과나 열매들만 놓고 본다면요, 로이스와 유니게에 대해서 거짓이 없는 믿음의 삶이었다고 평가하기 어려울 수도 있다고요. 왜 그랬을까? 왜 저렇게 살았을까? 라고 혹 안타까운 눈으로 쳐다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나 바울이 그리고 성경이 그들에 대해서 청결한 양심으로 하나님을 섬겨왔고 거짓이 없는 믿음이 그들 안에 있었다고 평가한다는 말입니다. 이유가 뭘까요? 이것이 우리 신앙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것인데요. 그 이유는 혹시라도 우리 삶에 부끄러운 것이 있고 실패한 것이 있더라도요, 그것에 묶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혹 우리 삶에 부끄러운 것이 있고 남들 앞에 떳떳하게 내놓기 어려운 실패한 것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에 묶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며 사는 것입니다. 이게 거짓이 없는 믿음, 진실한 믿음이에요. 내 집안의 그림이 보란 듯이 내놓을 만한 그런 좋은 모습이면 좋죠. 아, 저런 모습 정도는 돼야지, 저런 믿음의 모습 정도는 돼야지 하는 그런 인정받을 수 있는 모양새를 갖춘다면 좋습니다. 그런데 그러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지 못한 가정들이 그런 삶이 많습니다.
어떤 이유론가 참 안타깝고 소망스럽지 못한 그림이 되어버렸어요. 내 삶이 그렇고 내 자녀의 삶이 그렇고 우리 집안 여러 모습들이 그럴 수 있단 말이죠. 유니게의 가정도 그랬습니다. 그렇게 디모데를 낳았는데요, 할례도 못 주고 홀신앙으로 어렵게 키웠단 말이죠. 누구라도 부러워할 만한 복스러운 믿음의 가정을 꾸리고 있다고 그렇게 말하기가 쉽지 않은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여전히 하나님을 섬겼어요. 여전히 믿음을 붙들고 그 믿음의 삶을 이어갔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복음을 받게 됐어요. 그리고 그 믿음이 디모데에게서 꽃을 피운 것입니다. 디모데가 바울의 제자가 되었고요. 정말 진실한 믿음의 일꾼으로 세워졌고 교회의 지도자로 세워졌습니다. 우리 삶의 결과, 우리 손에 쥐어진 결과와 삶의 열매들도 매우 중요합니다. 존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살피고 따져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걸 깡그리 무시할 게 아닙니다. 그런데도 분명한 건 뭡니까? 그게 결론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최종 결론이 아니고 그게 절대적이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 삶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후회 없는 삶이 있습니까? 누가 고난 없는 인생이 있습니까? 조금 더 크고 작고 좀 더 힘들고 덜 힘들고 도토리 키재기 차이일 뿐 후회 없는 삶은 없고 고난 없는 인생도 없습니다. 부끄러움이 있습니다. 실패도 있습니다. 그게 없는 삶은 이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청결한 양심, 그 양심은요, 그런 아픔이나 슬픔, 안타까움이 하나도 없는 삶이 아니라고요. 후회와 아쉬움이 반복되는 가운데서 거짓이 없는 믿음을 세우는 거예요. 그런 게 없는 게 아니라 또한 실망과 한숨이 이어지는 삶의 배경에서 진실한 믿음, 거짓이 없는 믿음을 다지는 거예요. 그게 청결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을 다지고 세우는 배경이라고요. 내 마음이 티 없이 맑고 깨끗해서 청결한 양심이 아니에요. 그런 양심으로 하나님 앞에 인정될 수 있는 인생은 없습니다. 백 퍼센트 정직으로만 이어온 삶이라서 거짓이 없는 믿음도 아닙니다. 그런 인생도 없을 것입니다. 아무런 부끄러움이 있고 그 어떤 실패가 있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함없이 하나님께로 향하는 믿음입니다. 내 인생의 모든 후회와 슬픔, 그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에요.
뼈아픈 실패가 있습니다. 커다란 낙심과 깊은 절망도 있습니다. 그리 가난하고 애통하는 모습이 하나님 앞에 적나라한 인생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바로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이어가고 섬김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이게 거짓이 없는 믿음, 정직한 믿음이고요. 이게 인생의 진실함입니다. 이것을 알고 이것을 인정하고 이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믿음이에요. 자, 디모데 어떻습니까? 디모데 육신의 아버지는 많은 학자들이 일찍 세상을 뜬 것 같다고 말은 하지만요. 어떻든 디모데에게 육신의 아버지는 믿음 있는 아버지가 아니었고 믿음의 교훈을 주는 아버지도 아니었습니다. 없었습니다. 그런 아버지는. 어린 시절에, 청소년 시절에도 그런 아버지 자리는 비어 있었다고. 그런 환경이 디모데에게 넘을 수 없는 장벽과 한계가 되었느냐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까? 그런 환경이 디모데에게 넘을 수 없는 장벽과 한계는 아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홀신앙이었어요. 홀어머니, 혼자 믿는 어머니, 그리고 홀 외할머니 함께하는 삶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 섬김과 믿음의 삶을 이어가는 그들을 통해서 디모데의 영혼이 세워졌어요. 부족함이 많았지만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디모데의 믿음을 세웠고 디모데를 아름다운 사람으로 만들었다고요. 정말 신실하고 훌륭한 믿음의 사람으로 디모데가 성장했습니다. 그의 아버지 자리를 누가 대신 채웠어요? 하나님이. 그 아버지 자리를 충분히 채웠을 뿐만 아니라요, 나중에 바울이 그의 믿음의 아버지가 되어 주었고 어디에서도 만날 수 없는 인생 최고의 멘토가 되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요, 이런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나는 이러이러한 환경이기 때문에 우리 집은 이러이러한 환경이어서 안 돼, 안 돼, 이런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적어도 누구네 집 정도는 돼야지. 하나님이 적어도 누구네 집 정도는 그런 환경을 주셔야지. 그렇지 않으니까 우리 집은 안 돼. 이런 생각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그런 틀과 환경도 영향이 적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요, 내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이 그런 영향력보다 훨씬 작고 무력합니까? 아니잖아요. 우리의 삶에요, 정말 이 아킬레스건이 꺾였다고 생각할 만큼, 이 꺾인 아킬레스건이라고 생각할 만큼 느끼는 그 뭔가가 있을 수 있어요.
아, 나는 이게 안 됐어. 이게 꺾였어. 그래서 내 삶은 소망이 없어. 우리 집은 소망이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 부분 때문에 늘 아쉽습니다. 때로는 부끄럽습니다. 어쩔 때는 숨기고 싶은 마음마저도 듭니다. 그게 발목을 잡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게 우리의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물론 겉으로 드러난 외형도 멋지고 잘 채워져 있으면 좋죠. 누구에게나 드러낼 수 있는 모범적인 외형이면 당연히 좋습니다. 그러나 이미 형성된 안타까운 틀이나 상황이 우리가 넘을 수 없는, 하나님 안에서도 넘을 수 없는 한계가 되지는 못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 그 중요한 신뢰예요? 로이스와 유니게 그리고 디모데가 아주 소중한 신뢰로 성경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요, 뭡니까? 삶의 후회와 부끄러움과 실패, 그런 것들이 끊이지 않고 이어지는 가운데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음과 섬김, 기도를 변함없이 이어가는 것입니다. 중단 없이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삶을 씨름하며 나가는 것이에요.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면서 품는 소망은 뭡니까? 여러분이 자녀들에게 남겨주고 싶은 유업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에게 어떤 유업을 남겨주고 싶습니까? 사실 부모에게는요, 지워지지 않는 책임감이 있어요. 자녀에 대해서 절대로 지워지지 않는, 지우려고 해도 잘 지워지지 않는 책임감이 있습니다. 남이 하는 것만큼은 못해도요, 내 자녀에게 어느 정도는 해주고 싶다고요. 이만큼은 해주고 싶어요. 최소한 이만큼은 해주고 싶어요. 교육이 됐든 경제적인 지원이 됐든 뭐든 말이죠. 그 책임감 나쁜 거 아닙니다. 좋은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요, 유업이라고 하는 건 내가 주는 게 아닙니다. 유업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안겨주는 몫이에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안겨주신 몫이 그의 유업이 되는 것입니다. 나는 내 자녀 앞에서 오늘 설명한 거짓이 없는 믿음의 삶을 꾸리며 하루하루를 살아갈 따름입니다. 그러면 자녀의 유업은, 자녀의 삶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십니다. 내가 줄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멋지고 아름다운 유업을 하나님이 선물로 주세요.
내가 줄 수 없는 멋지고 아름다운 유업까지도 하나님이 넉넉하게 안겨주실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하십시다. 이걸 빼면 안 돼요. 청결한 양심으로 하나님을 섬김에, 그리고 거짓이 없는 믿음에 있어서 뭐가 안 빠진다고요? 우리의 후회와 실패, 실망, 낙심, 좌절 이런 것들이 빠지는 게 아니에요. 그런 것들이 어쩌면 많이 쌓여 있고 여전히 반복되고 늘 반복되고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아쉽고 안타까운 고통의 과정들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인생의 진실함을 거기에서 발견하면서 그런 자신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토대 위에서 변함없이 주를 섬기고 주를 믿는 믿음의 삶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그 청결한 양심으로, 거짓이 없는 믿음으로 여러분과 여러분 가문 복스럽게 아름답게 이루어가는 축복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이 얼마나 티끌 없이 깨끗한가를 보시는 게 아니고, 또 우리가 얼마나 거짓 없는 순도로만 우리의 영혼을 채워왔는가로 측량하는 게 아니고, 우리 삶의 후회가 많고 실패도 많고 부끄러운 것도 많고 정말 내놓기 쉽지 않은 그런 외형에서도 변함없이 하나님 믿음과 섬김을 이어가는 그 삶을 거짓이 없는 믿음, 진실함이라고 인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가난하고 애통할 수밖에 없는 모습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진실함이고 정직함입니다. 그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엎드리며 주님 의지하고 주님 바라보며 나아가는 거짓이 없는 믿음의 삶 복스럽게 꾸려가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우리 예람의 지체들을 그 믿음으로 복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